그리고 어저께 여러분들한테 현대에너지솔루션 반 팔아갖고 기계적으로 한화솔루션, 그리고 오전장에 OCI 질문하신 분은 반 때려라. 12만원. 여기서는 10,000원 먹으면 다 때려라. 대형주 호흡과 시가 상위 종목 호흡과 개별 종목의 태양광 호흡은 하늘과 땅 차이로 보겠습니다. 얘는 OCI는 태양광의 삼성전자입니다. 그러니까 요새는 대형주 게임 별로 크게 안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요것도 이제 상대 속도 전략으로 제가 표현하는데 한번 보시죠. 어저께 요 데이터 한번 보시죠. 여기가 상대 속도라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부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항공우주 5만원대 70% 팔아라. 거기서 10% 더 가는데 얼마. 그런데 그거보다 다른 종목은 30 내지 50 갈 가능성이 있으면 글로 이동하라. 이거가 상대 속도 전략이거든요. 그러면 요 그림을 잘 보세요. 요 그림을. 여러분들도 이 상대 속도 전략을 훈련하실 때 요 감각을 잘 이용하시면 될 겁니다. 위치인데 그 위치를 기준으로 옆에서 1, 2, 3, 4, 5 이게 최고의 파동입니다. 더블 이상 간 거. 더블. 그래서 요 감각을 체크하시면서 OCI는 오늘 밤 매도하라고 그랬습니다. 그게 뭐가 셉니까? 한화솔루션의 반도 안 됩니다. 요새는 대장주 1등보다는 중심 중형주들 내지는 그거보다 못한 거 한화솔루션이 저는 더 셀 거로 봅니다. 그래서 그거를 집중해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OCI가 20, 30% 갈 때 한화솔루션은 61.8가 100% 간다. 이게 상대속도 전략이거든요. 그러면 어저께 현대에너지솔루션 반 때려갖고 기계적으로 한화솔루션으로 이동한 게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저점이 12월 1일 그리고 29,000원이 61.81에서 그랬습니다. 이게 61.8까지 온 거예요. 그러면 또 다시 35,000원은 나머지도 다 팝니다. 33,000원대에서 또 한 50, 20% 더 팔아도 좋습니다. 분할 매도하세요. 그래서 35,000원 가면 얘는 다 판다. 그러면 한화솔루션 보세요. 얘가 61.8 가려면 얼마 가야 됩니까? 똑같이 얘는 시작이 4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12월 1일이고요. 얘는 4월이에요. 4월 28일. 61.8 되려면 얼마예요? 48,000원입니다. 5만원. 지금 가격대보다 13,000원 더 올라야 돼요. 그럼 지금 35,000원은 지금 바닥에서 얼마짜리입니까? 20% 정도예요. 그래서 얘가 치고받고는 38.2 올 때 때리겠습니다. 반. 61.8 오면 다 때려버리겠습니다. 요것도 감안을 하십시오. 38.2와 61.8을 딱 거놓으세요. 선을. 그래놓고 이제 처음 121선 돌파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중간에 고점이 4만원입니다. 그래서 4만원과 4만원 넘어가면 그때 거래량 보고 50% 때릴지 70% 때릴지 다 때릴지는 요 4만원 돌파할 때 판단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그 현대에너지솔루션 어떤 분은 다 팔아갖고 한화솔루션으로 갔다 그러는데 4만원 돌파하기 전까지는 대응하지 마십시오. 또 애매하게 올렸다 흔들어도요. 4만원부터 대응하는 전략 세워드립니다. 그래서 요 감각도 실전에 이게 상대 속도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를 여기다 뿌려 보십시오. 저점의 시간도 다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이 시간은 3개월, 5개월, 8개월, 13개월. 13개월이 한 주기입니다. 3, 5, 8, 13. 요렇게 마디를 그어놓고요. 3, 5, 8, 13. 그리고 상승 Y축은 38.2와 61.8. 이걸 그냥 시스템 구조화 시킨 거거든요. 61.8하고 100, 100% 이상. 위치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어딘지 요것도 같이 설정을 해서 실전 대응을 해 보시죠. 그래서 오늘은 완전히 만길날 얘네들이 지수는 마이너스를 만들 것 같지 않아요. 매매 주체별 동향이라든지 삼성전자 보고 그냥 삼성전자 죽인 겁니다. SK하이닉스랑. 상해 빠지고 나스닥 선물 빠지고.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500원 돌리나 보겠습니다. 장 끝날 때까지 500원이요. 삼성전자 3분봉 나스닥 선물 옆에 띄워놓고요. 그리고 오늘 종목은 대부분들 태양광, 에너지, 물류 이런 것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한국가스공사 전에 오늘 반 때리시죠. 우리가 45,000원 오면 기계적으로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한국가스공사 판 거는 SNS텍이나 아니면 뭐 세종공업, 일진하이솔루스, 일진다이아 이런 걸로 가시세요. 그리고 대우조선해양도 오늘 올라갑니다. 이거는 메인 에너지를 안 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그냥 많이 빠진 거에 대한 대반등 정도만 보겠습니다.
대반등. 그리고 사지도 않고 우리는 대우조선해양은 매매 대상에서는 일단 제외시켰습니다. 오히려 수소나 IT 부품단이나 그 다음에 이제 6월 1일 지방선거 결과를 노리는 그 게임을 집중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강한 게 OCI하고 한화솔루션. OCI는 오늘 반 때려라. 그리고 한화솔루션은 4만원 넘을 때까지 buy and hold하라. 요렇게 전략을 짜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늘 코스닥 쪽은 어떤 종목인가요? 코스닥은 포스코 엠텍, SDN, 그 다음에 녹십자 MS 뭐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세요. 훑어보십시오. 여기도 뭐 태양광 쪽도 보이고, 그 다음에 또 뭐 원숭이 두창도 보이고, 그 다음에 낙폭과다 게임주도 보이고 뭐 등등. 그 다음에 코스피는요. 코스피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추가갑니다. 그래서 한 20% 더 파세요. 요거는 강할 때 던진다. 그리고 기계적으로 이쪽은 그냥 일진 하이솔루스하고 세종공업으로 가시든 바닥권에서 찌글거리는 걸로 길목 지키기로 대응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널뛰기 만길 갖고 346과 349 갖고 체크하는 장. 그래서 비차익보다 삼성전자 3분봉 보시고 나스닥 선물 3분봉 보세요. 상해 증시 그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비차익은 계속 들어올 것 같습니다. 비차익은 저는 6월 11일 디데이로 잡습니다. 선진국 지수에 편입되나 MSCI 선진국 지수. 그러니까 지금 계속 삼성전자 갖고 계속 흔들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하루 만에 500만 주, 1000만 주 사면서 땡기는 날이 있을 것 같아. 그때 재료는 선진국 지수 편입 뭐 이런 걸 퍼뜨릴지 한번 보죠. 그 날짜가 6월 10일입니다. 6월 10일 잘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IT도 그때까지는 계속 순환 전략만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SNS텍 어저께 방어 그대로 껴넣었죠. 이제는 25,000원 돌파할 거로 봅니다. 거래가 터졌으니까요. 터진 거 중심으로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지금 선물 매수단 들어왔어요. 요거는 오늘 347.5와 348.5 사이 오면 거기에서 청산하고 오버나이트 전략 세워드리고, 안 오면 다 오버나이트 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만길날 올려놓고 죽이고 아주 꼬리 변동성 끝내주게 만들고 그 파동 잘 타신 분 축하드리고, 그냥 한 방향만 해서 먹었던 거 토해내시면은 다시 신규 입전하세요. 그리고 수익 났을 때 관리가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수익금 400, 500 났어요. 350줄 때 거기서 끊는 기준을 딱 정하셔야 돼요. 제가 348.5 데드 잡아드렸듯이. 그거 깨면 일단 상방 챙기고 다시 들어가서 양날개를 피든 풋으로 이동하든 어떠한 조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기일날 가장 하지 말아야 되는 거, 물 타는 겁니다. 옵션은 물 타는 상품이 아니에요. 끊는 상품이지, 손절하는 상품이지. 그것도 항상 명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조절해 보시고요. 지금부터 이제 또 2시가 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3분봉, 나스닥 선물 3분봉, 상해 증시 3분봉 이렇게 딱 그것만 띄워놓으세요. 그거면 감이 잡힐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종목이 어떠한 에너지였대. 예를 들어서 큐렉소 각도 나오나 거래량 보나 그런 게 없으면 볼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52주 최고가 최저가 보는 거예요. 위치 파악 딱 큐렉소 한번 보세요. 10,000원 돌파할 때까지는 질문하지 마십시오. 거래량 그냥 바닥은 천 것 같고 그냥 넥라인에 딱 걸려 있습니다. 큐렉소. 근데 거래량은 안 들어와요. 분석할 필요 없는 위치입니다. 각도도 안 나오고 거래량 지금 거래량이 한 3배에서 5배 나는 날 질문 주세요. 일단 요새는 거래량이 들어와야 됩니다. 거래량. 그래서 큐렉소는 그냥 10,000원을 돌파, 요 10,000원 선을 딱 거놓겠습니다. 요 10,000원 선. 이런 것들은 하루에도 뭐 30%씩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10,000원 선 돌파하면 대응을 하죠. 요새 그래서 거기에서 전략을 짜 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10,000원에 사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5,500원과 6,000원에 더 살 뭐 방법을 왜 생각 안 하십니까? 그냥 한번 사시고 다들 땡이에요. 그것부터 빨리 사고방식을 바꾸십시오. 심지어는 다른 일 하셔갖고 100만원이든 200만원이든 내가 산 단가에 반토막 됐어요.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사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제가 해드리는 게, 저는 주식은 때가 오면 하고, 저는 그거를 위클리 옵션 갖고 어떤 때는 뭐 100만원, 200만원이 몇천만원 되니까 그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시간 여행하는 걸 사서 묻어둡니다. 그래서 저하고 투자 호흡이 맞으실 분들은 파생 위클리 옵션 안 하면 저하고 맞지 않아요. 다른 분 찾으세요. 다른 분 찾으시라고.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주식은 3개에서 5개만 집중하라고 그럽니다. 매매하지 말고. 시간 여행 종목 2025년에 열어보고 신경 안 써요. 그리고 매일매일 소일거리는 옵션 갖고만 합니다. 거기에 호흡이 대응하실 분들은 저하고 하시고, 그거 대응 못하실 분이 저하고 왜 하시는 난 이해를 못하겠어요. 거기에 맞춰서 전략을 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트레이딩, 나는 파생 옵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딩 종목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종목 그냥 투기주들 요렇게 매매 트레이딩 하는 것들 대응해 드립니다. 그거는 거기에 맞춰서 전략을 스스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흐름, 그거는 전쟁터에서 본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제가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저한테 물어보실 필요 없어요. 제가 훈련시키는 거는 의사결정 능력을 키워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저께 제가 AD테크놀로지 왜 질문하냐고 그랬죠. 질문하기 전에 때려야죠. 그런, 아니 80일 주구장창 빠졌다가 하루 만에 82전 단가를 주는데, 그리고 1년 만에 최대 거래량 주는데 가만히 있지. 방송을 하니까 다행이었죠. 2만원, 2만 1,000원 한 거 다시 껴넣으셨죠. 이제 한 3일과 5일 동안 얘는 일부러 죽일 겁니다. 옛날 현대 에버다임이나 이 급등주 전에 윗꼬리 달고 맥 딱 끊어놓는 거 보세요. 코리아 서키트도 그랬고, 코리아 서키트 더블 가기 전에 15,000원에서 호재 터트려 놓고 죽여버렸죠. 그래서 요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물 끝까지 하세요. 오늘물이 제일 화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종목 트레이딩, 종목들, 나는 닥치고 파생 파다. 아니, 나는 닥치고 종목 파다. 구좌 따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스스로 결정을 해주세요. 제가 해드릴 거 아니에요. 본인의 성격, 본인의 호흡. 가만 보면 여러분들 본인 자신들을 너무 모르세요. 무의식적으로 습관화된 거. 그걸 모르세요.
본인 단점들이 다 있으세요. 묘한 습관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조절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감각을 잘 이용하셔서 전체적인 흐름을 대응을 해보시죠. 그 다음에 이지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세력주 아닙니까? 세력주. 그러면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란 얘기가 이지도 물어보지 마세요. 고가 저가가 얼마입니까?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세요. 19,000원, 11,000원이에요. 그럼 그게 1이죠. 그 다음에 여기다 뿌려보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시스템 잣대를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이 잣대에다가 대입시켜 보세요. 본인의 판단 능력, 본인의 판단 능력 여기다 대입시켜 보세요. 여기다가. 지금 경기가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질문 필요 없는 질문입니다. 경기하고 지금 우리 전체적인 시장하고 상관없습니다. 제가 과감하게 그렇게 얘기할게요. 금리 인상 시대에서 돈이 비싸지고 경기 각자 도생의 세상이고 전체 나라 경기는 우리가 미국에 투자해서 가는 게 성공하는지 그거는 한 3년에서 5년 정도 걸려야 될 것 같고, 저는 우리나라 갖고 머니게임하는 이 오징어 설계자들이 우리나라 시장 갖고 어떤 짓을 할까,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하반기에 우리나라 갖고 머니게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나 그거 6월 10일 날 얘네들 50% BP 우리 금리 인상 여기서 판단하려고 그러고, 지금 말이 약간 샜는데 이지를 저점에서 이렇게 대입해 보세요. 38.2, 61.8, 61.8, 100 요 수치. 저라면 이지는 38.2, 30과 55면 무조건 한번 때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 에너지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럼 11,000원짜리가 30% 올라가면 얼마예요? 14,000, 5,000원이에요. 대충 눈대중으로. 그래서 이지가 14,000원, 15,000원대는 직전 딱 꼬리 달린 자리예요. 여기 오면 일단 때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거래되는 거래량이나 어떠한 주변 상황이나 이런 것들 보고 그때 판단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지의 전략은 14,000원 올 때까지 잠잡니다. 언제 오는데? 어느 날 1, 2주 만에, 그러니까 어느 날 1주 만에 올 수 있어요. 내일 당장도 올 수 있어요. 하루 30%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럴 때 때리겠습니다. 그럴 때. 근데 거래량 보세요.
이 거래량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으쌰 한번, 그래서 14,000원, 15,000원 사이 오면 얘는 마치 어저께 AD 테크놀로지 같이 그때 취급받고 할 겁니다. 거기서 판단할게요. 거기서. 저 10,000원 사이에 또다시 상방 쫙 올리네요. 오늘은 얘네들이 위로 땡기고 아래로 죽이고 와서 삼성전자 500원 갖고 완전히 우리나라 시장을 갖고 놀 생각인가 봅니다. 거기에 맞춰서 우리도 칼춤 추죠 뭐. 그래서 저하고 맞으려면 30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종목 그 3,000에서 5,000 종목 사시잖아요. 종목 사는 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얘는 1시간, 2시간 만에 뭐 300%, 500% 나오고 전번 주 금요일에는 2500%도 나오고 그런 에너지를 삼성전자 500원만 맞춰도 됩니다. 예, 이제 아침에 고점까지 가려고 또 얘네들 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파동을 잘 타시고, 그래서 오늘은 오늘 월물 갖고 싸우시고요. 그 다음에 오버나이트는 6월물 첫째 주 거는 2시나 2시 반에 하시죠. 2시나 2시 반. 이런 것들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고요. 세종시 국무회의 내용 뻔합니다. 확인할 필요 없으세요. 확인할 필요 없어요. 그거 미리 생각하고 자료 하나 올려드린 거 한번 읽어보세요. 6월 1일 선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세종시에서 나올 거는 뻔한 거예요. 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세종시 연결고리에 부동산이나 관련된 그 자료 하나 거기서 한 종목 바닥권에 있는 거나 그것도 크게 할 종목들 아닙니다. 저는 세종시보다 용산이나 부동산이 더 커요. 용산이나 부동산. 제가 세종시는 어디다 올려놨나? 아, 여기 있네요. 세종시. 세종시. 여기 자료에 오늘 상징적 의미로 뭔가 선거에 도움이 되는 뭔가를 터뜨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세종시 관련돼서 나올 수 있는 단어는 세종시에 땅 있는 기업, 그 다음에 거기에 끌개가 있는 기업, 요 몇 가지 이렇게 딱 미리 if문 이렇게 프롬파스트, 영보화학, 우라테크 요렇게요. 요 세 가지 중에 또 오늘 세종시 연결해 갖고 또 그 한 30에서 50도 머니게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트레이딩 종목들입니다. 트레이딩 종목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선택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알아서 하시고요. 건설주는 안 하겠습니다. 계룡건설. 왜? 대장이 지금 올릴 때가 아니에요. 7월부터 올릴 것 같습니다. 이번 지방선거 이후에. 그래서 저기 프롬파스터, 영보화, 우라테크 중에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1,000만원짜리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묻지마 닥치고 종목 시나리오에 이품은 만약에 뭐뭐 하면 뭐뭐뭐뭐 그런 류의 종목들입니다. 거기에 맞춰서 또 전략을 짜보시죠. 예, 점심시간 잘하시고 2시에 뵙죠.